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있어.
안녕하세요.
Hello hello.
Hello hello.
상대편 빅헤드 있네, 빅헤드. 어 이거 어 이에이치제트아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더라? 이태준 아니에요?
아닌데요?
아니에요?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니 말고.
왜 그런 새끼랑 비교를 해요?
여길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laughs> 이태준 맞네. <laughs>
치료받아라.
맞는 것 같은데.
아, 에바다. 게임 안 할래 그냥.
아니에요 진짜? 아니 아닌가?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아 방송 보면 되지. 잠깐만 트위치 내가 깔아놨나?
안 해. 아, 참, 개짜증나.
아 제발.
적당히 해야지. 아,
<laughs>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웃겨?
아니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트레이서 좀 해줘요.
안녕.
아, 이거 해도 돼.
넌 내가 지킨다.
태준이 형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루시우 좀 해봐.
반갑군.
아 할게요.
뒤는 나한테 맡겨.
윈선 좀 해봐. 아, 뭐해?
삼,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라인? 오케이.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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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
뭐야? 발음이죠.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힐 밴이다. 조심.
Heal ban heal ban. 뒤로 빼 뒤로 빼. 라인님 뒤로 빼.
살렸어. 거기 힐 안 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루시우 루시우 잡아 루시우. 트레이서 트레이서.
지웠어.
오, 오 역시
깔끔했고?
김었다.
아까비. 나이스.
나이스. 내가 도, 도와줄까? 네 명 가야겠다. 오 뭐야.
엄살 부리지 마.
뭐 겐지 어디야? 겐지 잡아. 스킬 없어. 끌어 그냥. 끌라고. 저걸 못 끌어? 에, 위도님 일로 나와 나와봐.
위도 나와 나 나.
아!
나와야지.
잡았어, 내가 잡았어.
가자 가자 가자. 저 비트 없어요. 야, 우리 아나님 죽는다.
안 죽어 안 죽어. 무빙이 지리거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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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저. 아, 방 안에 트레이서 방 안에네.
싫어 싫어 싫어.
가자 가자. 저 치면서 누구야? 야, 내려와 내려와. 아나 내려와. 아, 위도 내려와.
나 죽어.
아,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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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정리 정리.
아나 힐 밴.
아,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아, 튕겼어. 나이스 개꿀띠.
엄살 부리지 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우리 대투가 맞는다 이거.
나 뻥 있는데?
뻥 있어요?
뻥 줄 사람이 없네.
맥크리 줘요 그냥. 가자 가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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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맥크리 잡자. 오,
어, 나 heal ban heal ban 쌌어 나 지금. 아, 야, 저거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저거 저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제발.
아, 이 조합을 어떻게 뚫어?
형님들 조합 바꿔봐. 야, 안돼 안돼 이거. 윈스턴 디바 go go.
관전 포인트는 웅이 얼굴 떼준이 항상 화이팅.
윈디 갖고 와 윈디. 어어 오 나이스 원팩.
와우, 나이스.
먹었다. 오 펴펴펴.
아, 뭐야, 어떻게 부착한 거야? 어, 뭐, 암살당했어.
아, 이태준. 알았어 알았어. 나 나도 암살당한다 나도. 아.
와, 거의 포물선이 지리는데?
거기 안녕.
야, 트레이서 지리고요?
거의 뭐.
거기 안녕. 반갑군. 가벼운 부상.
아, 뭐야. 아, 또 관종 새끼 한 마리 있어. 아, 겐지 뽕 줘야겠다.
트레이서 위에 있다.
치료제 투여했다.
나 있는 있는
뭐야, 기자 왔다. 아, 기자.
엄살 부리지 마.
나 물리잖아. 와, 아무도 안, 아무도 안 지켜줘.
아나님, 일로와.
아무도.
아, 저기.
이거 진짜 이거 이겨라. 진짜 좋은 말로 할 때, 좋은 말로 할 때 이겨라. 이기라 했다.
반갑군. 반갑다. 안녕.
루시우 개피, 짤. 나이스.
나이스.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아, 석양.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겼다. 진짜 이겨, 이기겠지, 진짜?
뽕을 쓸 일이 없네. 쓸 일이 없어.
형이 폭 좀 써봐, 폭 좀.
써줘? 알겠어.
써, 어, 써야 돼. 오케이, 나이스. 김호사.
아, 뭐야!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나이스.
어, 됐다, 됐다.
이것이 바로 어그로.
아.
지렸다.
위에, 위에, 아나, 나이스.
<laughs> 끼워 맞추기.
<laughs>
거기 안녕. 반갑다. 거기 안녕. 이제 괜찮을 거야.
위에, 위에. 겐지, 위에 겐지.
넌 내가 지킨다.
겐지 스킬 다 받았어요. 윈선 안 보여. 안 보인다.
태준님, 태준님.
아.
뭐 하고 있어요, 태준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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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목적지에 도착.
어딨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갔어?
가자, 가자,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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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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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씨.
내 재워줄게, 재워줄게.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재웠어. 말이 안 돼. 야, 오른쪽 맥크리. 나이스. 끌었고, 끌었고, 끌었고. 나이스.
아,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태준이 형.
왜?
트레이서 해줘요, 트레이서.
아니, 투딜 있잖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트레이서 해줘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해줘요. 나 지금 형 트레이서 진짜 좋아하는데.
아니, 투딜 있다고.
<laughs> 와, 트레이서, 씨.
맞춰야지.
음 물결표 내 얼굴.
와, 혼번호네.
나 근데 지금 잘해. 아나. 다 재우고 있어.
아, 형, 위도우 진짜 잘 봤어요, 거기. 런어웨이. 거의 뭐?
아, 차단할게.
무라일체. 아.
이태준 하면 아벌고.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 루시우 진짜 못하는데. 괜찮아?
내 옆에 딱 붙어있어.
알겠어요.
아, 이거 왜 근데 라인 호구지? 계속? 이해가 안 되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반갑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류제홍급으로 해봐야겠다. 못할 것 같아?
<laughs>
치료했어.
류제홍 별거 없어.
아, 안 돼. 아, 에이.
보여줄게. 바로 힐 밴 넣는 거 잘 봐.
삼, 이,
아, 형 바로 죽지만 마요, 진짜.
공격이 시작됩니다.
넣었다.
좀 아플 거야.
와, 싹 들어갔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궁 이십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치료제 투여했다.
힐 밴! 와, 지렸다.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하지마. 아, 왜 깨워?
생명력을 회복시켜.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기다려봐.
우리 자리야. 아, 우리, 아, 라인, 라인. 저기 자리야 있다.
루시우 재웠어.
어, 저기. 호구, 호구, 호구 쪽에 겐지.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이거 나 자리 좀 잡을게요, 님들. 나, 나 위에 올라갈게, 좀, 제발.
아, 내가, 내가 밑에 있을게요, 일단. 힐 줘야 될 것 같아.
이제 괜찮을 거야.
어, 자리야 개빨개.
싹 다 힐 밴!
잠깐만 아프면 돼.
라인, 라인부터! 어, 기다려봐!
생명력을 회복시켜.
갈까, 갈까, 갈까? 갈까, 가자, 가자, 가자.
돌격해!
가자, 가자, 역으로 가자.
어, 잘 자. 아, 뭐야?
나
와우, 개꿀띠!
루시우까지, 루시우.
다 비켜.
아, 개멋대. 어, 좋아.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얘는 나한테 맡겨. 반갑다.
저기 비트 썼잖아.
예, 썼어요. 저 우리도 썼어요.
음, 자리야공 온다.
아, 맞다. 자리야공 있다, 이거. 위에서 온다, 위에서 온다. 펀치, 펀치. 어, 나 왜 누웠냐? 형, 나 누웠어.
아, 뭐야! 어! 실화냐? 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부상이다.
아무것도 안 보여.
비벼 마라, 비벼 마라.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됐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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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얼마, 얼마 준다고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거기 안녕.
내가 왜 줘, 그럼? 내가 이기는데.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내가 이기는데 내가
형, 일로와, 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아나궁 구십 퍼센트.
너의 뒤엔 내가
윈선 재웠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왜 깨우냐고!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heal ban, nice. 잘 깨웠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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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우리 윈스턴 살려, 형.
치료, 치료, 못해, 치료. 깨봐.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넌 내가 지킨다.
오케이. 이거 비트 채워! 나 힐 안 줄게.
채우고 있어, 형.
거기 안녕.
트레 재웠어! 미안.
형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다시 교전에 돌입해. 엄살 부리지 마.
겐지 궁 줄게요. 안 줘도 되겠다.
음, 안 줘도 돼요. 트레, 트레, 트레 좀. 트레.
필요해.
나이스, 부차. 아, 뭐야. 싫어요? 힐 밴!
잠깐만 아프면 돼.
와, 형.
아, 왜 안 올라가죠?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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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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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 붙었다, 저기.
겐지 궁 줄게! 기다려, 어디야, 어딨어?
넌 강해졌다.
김어때!
돌격해!
힐 밴!
치유 증폭.
재웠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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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어때!
나 죽어, 나 죽어.
겐지 재웠는데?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이거, 이거, 이거. 화물에서 죽어줘, 화물에서. 나이스, 윈스턴 궁까지 뺐다.
오, 윈스턴, 윈스턴 붙었다. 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 안녕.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나 비트 있어, 비트 있어.
윈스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와! 힐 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겐지 피따길! 나이스.
아,
아, 비트 못 썼어? 아, 빡대가리, 야.
못 썼어요, 못 썼어.
그럼 못 쓰냐? 어휴, 어휴.
아, 아, 이- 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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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어, 그래? 어, 잘했어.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대결 속에서 드러나.
어, 이겼어, 이겼어. 아꼈어, 아꼈어. 아, 나 루시오 개 못하네, 진짜. 미쳤네.
아, 뭐해?
에이치피.
<laughs>
이거 하나 재울게.
어, 어, 우리 트레이서 위험한데?
아, 나 힐 밴이다! 쌌다!
형, 일로와, 형, 일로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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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형, 일로와, 일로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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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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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뭐해 이거 왜 써? 뒤질래? 힐 밴!
아야, 아야, 이길 수 있어. 봐봐, 봐봐.
개멋디.
이기잖아. 한 턴 이기면 됐지, 이걸로.
야, 내 옆에 딱 붙어 있어봐. 나 뽕 온다 나 뽕 온다 뽕 온다 뽕 온다 뽕 온다.
뽕 안 세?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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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뽕 구십 뽕 구십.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뭐해!
아, 붙었어. 어쩔 수 없어, 저거.
겐지 지었어! 옌병할 거.
하나, 둘, 셋.
뭘 하나 둘 셋이야!
<laughs> 아, 너 뒤에, 뒤에.
아 뭐해! 아니 그
아니.
아니 너 왜 그래! 와 이걸 그냥 나 죽여버리네?
아니, 그 뒤에. 아니.
아니 나노 겐지 있어. 야 좀 비벼봐. 누가 비벼야 돼! 아 나 빼 빼 빼 빼 빼.
빼자, 빼자, 빼자.
트레 지었어! 잡아 원패! 아 뭐해! 아!
아, 너무 웃기, 아, 너무 웃기다, 진짜로.
어, 야, 니가 다 깨워, 루시우.
와.
이것도 루시우가 깨웠어.
아니에요, 미안해, 진짜. 아, 진짜 미안해. 아, 내가 원래 루시오 무조건 아니야, 진짜. 미안해. 아, 형 옆에서 가만히 있을게, 진짜.
나노 겐지 한번 갑시다, 이거. 윈스턴 먼저 띄워주고. Let's go, let's go! Let's go! 겐지 일 배! 겐지 비트 못 받았다!
나이스! 어,
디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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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겐지, 겐지, 우리 겐지 일 줘야 돼! 안김 어때?
어, 뭐야, 뭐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남은 시간 육십 초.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저 위도 있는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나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야, 트레, 트레이서, 트레이서 조심. 트레이서, 어, 나이스. 어, 뭐야. 우리도 죽었네? 아, 죽었다, 이거.
아, 죽었다, 오고, 이거.
아, 이거 호그 죽었다, 이거. 붙었어요? 말아.
남은 시간
써! 우리 원숭이 비트 뭐. 나 뽕 구십. 내 재워줄게, 기다려봐.
형, 재워봐, 재워봐. 형, 재워.
야, 너 살아야 돼! 재웠어! 끌어, 나이스! 개맛대!
와, 진짜, 태준이 형, 오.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
와, 태준이 형.
지렸다.
그렇다.
와, 형 잘한다. 잘 가요.
봐봐, 류제홍이랑 난 다를 게 없다니까?
<laughs>
하, 별거 없다.